안녕하십니까. 바다 경관이 아름다운 구좌읍 하도리 예쁜 주택들이 모여있는 마을에 이 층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zgubim, sve dok se ne...
예쁜 주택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물건 설명에 앞서 우일장 부동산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Dugo sam te čekao, nikom nisam
해안도로까지 사백육십 미터, 도보로 육 분 거리, 하도초등학교까지 도보로 구 분, 자전거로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ljubio,
본 주택은 대지 구십 평, 건물 이십육 점 이이 평으로 일 층 방 하나, 거실, 별도 주방, 욕실, 창고, 이 층은 방 둘, 욕실 한 개이며 매매 가격은 삼억 원이 되겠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ljubio.
접근성과 경관이 좋은 주택인데요. 텃밭과 예쁜 정원이 있으며 무엇보다 설계가 예쁘게 된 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근 십 분 거리에 농협 하나로마트와 민속 오이시장, 바로 앞에 세화 해수욕장이 있어서 레저 생활에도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녹색 자연과 더불어 공기 청정지역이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Nemam šta da izgubim, sve dok se ne zaljubim.
주변이 모두 운동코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편리한 곳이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Nikom nisam rekao
이제 주택 내부를 구경하시겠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što te nisam ljubio.
먼저 현관에 들어가기 전에 아담하고 예쁜 정원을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Nikom nisam rekao, nikom nisam rekao
편안한 쉼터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što te nisam ljubio.
넓고 쾌적한 거실인데요. 거실 너머에 테라스가 보이는데요. 이 층 계단, 주방까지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거실을 지나 일 층 룸을 구경하시고 이 층으로 가보실 텐데요. 먼저 우측 욕실을 지나면 안방이 되겠습니다.
Nemam šta da izgubim, sve dok se ne zaljubim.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깔끔한 편입니다.
Me stari red,
유럽처럼 거실 층고가 높은 편이어서 이 층에서 아래층을 내려다볼 수 있도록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간혹 소통하며 관심을 갖고 볼 수 있도록 편리하게 설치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nikom nisam rekao da sam se izgubio.
좌측에는 이 층 욕실에 좌우로 방 한 개씩, 방이 두 개이며 방 한 켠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Nikom nisam rekao, nikom nisam rekao.
특히 이 층은 침대에 누워서도 아름다운 자연 녹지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 편안함과 힐링이 절로 되어 건강 치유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분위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